안녕하세요, 다이월드입니다. 오늘은 깨진 타일을 손쉽고 간편하고 빠르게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타일이 깨져서 이 부분을 교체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가장 쉽고 빠르게 교체를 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일 이외에 필요한 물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물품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어야만 빠른 시간 안에 끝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타일 줄눈입니다. 쌍곰에서 나온 거고 탄성 줄눈을 쓰고 있습니다. 마른 수건 한 장 필요합니다. 실리콘 건이 하나 필요합니다. 아덱스의 쉘터 본드나 쉘터 글루를 준비해 주세요. 쓰시고 남은 제품은 다시 밀봉해서 계속해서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밀봉하는 방법은 제 다른 동영상을 참조해 주세요. 정입니다. 손 보호를 위해서 보호대가 있는 제품을 구입하세요. 망치입니다. 스카치테이프 하나 필요합니다. 종류는 상관없습니다. 스폰지가 하나 필요합니다. 계량할 때 필요한 종이컵입니다. 헤드랜턴입니다. 고무장갑 하나 필요합니다. 타일용 날이 달려있는 그라인더가 필요합니다. 마스크와 쿠사비 혹은 타일 스페이스가 필요합니다. 계량할 때 필요한 저울이 필요합니다. 테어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테어 기능은 물건을 올려놓고 0점을 잡으면 물건의 무게는 빠진 상태에서 0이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물통과 진공청소기가 필요합니다. 가정용도 상관없습니다. 칼이 필요합니다. 비닐봉투 하나 준비해주세요. 먼저 스카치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타일이 바닥에 떨어지면 세면대나 바닥 타일이 깨질 수 있으니 박스 같은 걸로 아래를 깔아주세요. 테이프는 십자 형태로 붙여주세요. 진공청소기와 그라인더를 양손에 쥐고 그라인더 아래쪽에 청소기를 대주세요. 그라인더로 메지를 자를 때에는 한 번에 자르지 말고 힘을 빼고 살짝살짝 대주세요. 한 번에 힘주어 자르면 타일 끝이 떨어져 나갈 수 있습니다. 자르실 때에는 최소 1cm 이상 깊숙이 넣어주세요. 완전히 메지가 절단되지 않으면 나중에 정으로 타일을 깰 때 멀쩡한 옆에 타일이 깨질 수 있습니다.
메지는 메지 제거기 같은 것으로 제거를 하면 완전히 제거가 되지 않습니다. 메지가 조금이라도 남으면 타일을 깰 때 옆에 타일도 같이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꼭 메지는 그라인더로 잘라서 옆에 타일과 완전히 분리해 주세요. 십자 교차점도 더 지나가도록 잘라서 옆 타일과 완전히 분리해 주세요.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경우가 깨진 타일 제거하다가 옆에 타일까지 깨뜨리는 것입니다. 완벽한 메지 제거만이 방법입니다. 메지 제거만 완벽히 된다면 절반은 끝난 것입니다. 꼭 천천히 힘 빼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맨손으로 작업해주세요. 그라인더에 장갑이 낄 경우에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커팅 시 날의 방향을 잘 보기 위해서 헤드랜턴을 착용해 주세요. 잘 보이지 않는다면 멀쩡한 타일을 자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자른 후에는 다시 스카치테이프를 붙여주세요. 타일이 시멘트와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한 번에 떨어질 수 있으니 안전을 위해서 꼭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타일이 시멘트에 붙어 있을 때 깨는 방법입니다. 정으로 사방을 돌아가면서 두드려 주세요. 타일 뒤에 빈 곳은 두드리면 깨집니다. 붙어있는 곳은 깨진 곳을 이용해서 타일과 시멘트 사이에 정을 놓고 때려주시면 됩니다. 진공청소기로 깨끗이 청소해 주세요. 콘크리트와 타일 사이에 있는 떡밥은 그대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타일을 붙였을 때 높이가 맞습니다. 보통은 벽과 떡밥은 떨어지지 않고 대부분 타일이 떨어집니다. 만약 떡밥이 떨어진 경우에는 콘크리트 벽에 타일 조각을 쉘터본드로 붙여 높이를 맞춰주세요. 새 타일을 넣어서 잘 들어가는지 확인해 주세요. 만약 뒤에 콘크리트 벽이 수축해서 타일이 잘 안 들어갈 경우에는 그라인더로 타일 끝을 천천히 갈아내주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준비된 쉘터 본드를 실리콘건에 넣어주세요. 신형 제품인 쉘터 글루로 하셔도 됩니다. 쓰다 남으면 다시 보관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실리콘건은 파워건은 필요 없고 일반용이면 됩니다. 바탕면에 싸주실 때 너무 많이 쏘시면 타일이 잘 안 들어갈 수 있으니 적당히 쏴주세요. 타일 스페이스를 준비해 주시고 타일을 문지르듯 밀어줍니다. 떡밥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밀어만 주시면 자동으로 옆 타일과 높이가 맞춰집니다. 그리고 상하좌우 간격을 맞춰 타일 스페이스를 꼽아줍니다. 지촉 건조, 즉 만져도 묻어나지 않을 정도로 굳는 시간이 15분에서 20분입니다. 그 시간 동안 메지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메지는 사용설명서에 나온 비율대로 배합해 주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메지 5kg에 물 1.5리터입니다. 계산을 위해서 모두 그램으로 바꾸면 메지 5kg은 5000g입니다. 물 1.5리터는 1500ml이고 1500g과 동일합니다. 계산하면 규정된 물 1500g 곱하기 사용할 메지 200g을 곱해주세요. 그리고 규정된 메지 5000g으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계산하면 60입니다. 메지 200g에 물 60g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타일 한 장 붙이는데 넉넉하게 200g이면 됩니다. 비닐봉투를 저울 위에 올려놓고 메지를 200g 붓습니다. 타일량이 많으면 일반 대야에 비벼주세요. 메지와 물의 계량은 작업 시작 전에 해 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 60g을 계량해 주세요. 계량은 미리 해놓고 배합은 타일 부착 후에 해주세요. 메지가 담겨있는 비닐봉투에 물을 넣고 비닐 속에 공기를 뺀 후 묶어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충분히 비벼주세요.
가위로 비닐 끝을 자르고 타일 스페이스를 빼주세요. 고무장갑을 끼고 메지를 짜서 타일에 바른 후 손으로 비벼주세요. 스폰지에 물을 묻혀서 꽉 짜준 후에 닦아주세요. 닦은 스폰지를 물통에 넣고 주물러서 깨끗이 한 다음에 물을 짜내고 다시 닦아주세요. 어느 정도 닦이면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세요. 네, 지금까지 타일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만약 커팅이 필요하다면 시간이 좀 더 소요될 수 있으나 커팅이 필요 없다면 금방 끝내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